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 어, 정말 하나님 앞에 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짐하고 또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오늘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성품에 대해서 시작할 때 첫 번째로 거룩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작년 한 해 동안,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동안 우리 삶에서 어, 그리스도인다운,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의 모습이 나타나기 위해서 어, 뭐 중등부도 마찬가지였을 거고, 계속해서 우리가 전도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어, 한 해를 보냈었는데, 어, 친구들이 생각했을 때 이천이십사 년도에 한 해는 어떠했을까요? 어, 전도사님이 또 선생님들께서, 교회에서 선생님들께서 매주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자 이야기했는데, 우리는 매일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 우리 안에 혹시 나타나며 살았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실 전도사님으로만 생각해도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세상에서 그렇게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사실 전도사님도 연말에 굉장히 나, 좋지 못한 마음을 먹었던 게 있었어. 어, 너무 좋지 못한 마음을 먹었는데 한 해가 시작하면서 전도사님이 또 이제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또 어, 너무 아픈 마음을 주셔서 또 나쁜 마음 내려놓고 또 한 해를 시작하게 되는데, 전도사님마저도 어, 늘 사람인지라 라고 하는 변명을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지 않는 모습들이 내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우리 친구들도 한 해를 돌아봤을 때 내 안에서 그런 모습들이 또한 있었는지 우리가 또한 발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 어, 좋겠는데, 어, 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어, 오늘 말씀 제목과 같이 거룩이라는 삶이 필요해요. 어, 더 정확하게 이야기해서는 거룩한 삶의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그리스도인이 갖춰야 하는 이 성품, 성품의 첫 번째로 거룩에 대해서 나누게 될 텐데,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가야 하는지와 또 거룩하게 사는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생각해보고, 우리가 이십오 년도를 거룩하게 살고자 다짐하며 매일의 삶에서 노력하며 그 모습이 우리 안에서 나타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베드로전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베드로가 작성한 편지로 알려져 있는데, 베드로는 편지를 마무리하는 오 장 십삼 절에서 편지의 수신자를 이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한, 문안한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언급되는 이 바벨론은 문자 그대로 구약에 나타나는 바벨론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아마도 로마에 있는 교회들의, 어, 교회들에 대한 언급일 것으로 추측합니다. 그런가 하면 일 장 일 절에서 이 편지의 수신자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에 있는 본도, 어, 비두니아, 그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를 언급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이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이 흩어진 나그네는 한 장소에서 일시적으로 머무르는 거류민의 특성을 강조하는 건데, 어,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살고 있지만 그들의 실제 본향은 하늘에 있음을 또한 어, 내포하고 있는 어, 의미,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섞여서 보통 그냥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살아가던 자들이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갑자기 외국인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들의 삶은 그 땅에 거주하는 자들과 다르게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건데, 방금 언급했듯이 아버지가 하늘의 아버지로 바뀌면서 이 세상에서는 나그네 생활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어, 이런 나그네, 특별히 제국의 중심인 로마에 있는 사도가 흩어진 나그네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지 우리는 바라볼 필요가 있는데, 왜냐하면 우리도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며 우리의 본향을 천국에 둔 자로서 이 땅에서는 우리도 나그네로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는 하늘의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어, 편지의 서두 부분은 일 장 삼 절에서 십이 절인데, 이 서두 부분에서 베드로는 감사를 표현합니다. 어, 이 삼 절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어, 베드로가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은 자력으로, 우리는 자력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서 택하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출신인 자들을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하게 하셨다고 이 절에서 말하는데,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일을 행하시는 목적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그들로 하여금 순종하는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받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기로 서약하고 언약의 피로 뿌림을 받았던 것과 같은 유사한 모습으로 비추어지는데, 이로써 베드로는 이방인 출신, 출신 신자들이 이전에 그들이 속한 세상 문화를 따라 살았던 어떤 삶의 방식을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백성이 되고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를 받아 새 언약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새 언약의 백성이 어, 백성이 된 성도에게 거룩하가, 거룩한 자가 될 것을 요구하는데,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어, 사실 이 말씀은 베드로가 요구한 것이지만 베드로가 성도들에게 요구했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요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에 그분의 백성도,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거룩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의 모습은 세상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 거룩한 모습과는 거리가 먼 모습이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있는 것 같습니다. 세속적인 것에 붙들려서 헛된 행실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서는 늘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거룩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가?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어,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힘으로, 나의 힘으로 절대 거룩한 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거룩한 자로 세우십니다. 아니, 이미 우리는 거룩한 자이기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의지하면 세상 속에서 거룩한 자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근거는 여기 있습니다. 이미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거룩한 자가 되었기에 하나님께서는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신 근거를 우리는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거룩한 존재로 살아가야 합니다. 거룩하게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내 생각과 나의 뜻을, 뜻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을 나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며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거룩을 말하고 있는데 거룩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가? 거룩이란 구별됨이라는 뜻을 가리킵니다. 거룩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카다쉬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이 말은 구별하거나 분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과 구별되십니다. 모든 피조물과 분리되신 분이 창조주이십니다. 이처럼 거룩함은 하나님의 구별하심을 반영하는 성품이자 삶의 방식입니다. 베드로가 성도들에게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명령할 때 특별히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이라는 이 단서를 십오 절에 덧붙입니다. 또한 그 근거가 되는 구절로 레위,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을 인용하는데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라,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또한 본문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도 마찬가지로 거룩하고 구별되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룩은 세상과 분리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룩함의 반대는 세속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세속적 욕망을 따라 사는 인생은 우상 숭배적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세상은 사욕과 욕망을 따라 자신이 추구하는 바를 따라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성도들의 거룩한 삶은 세상의 어떤 세속적 가치와는 구별됩니다. 욕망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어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 구별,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거룩한 삶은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한 예배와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는 욕망과 헛된 행실로 대표되는 이전 삶의 방식을 벗어버리고 우리를 부르신 거룩하신 하나님께 우리는 순종하며 그분을 닮아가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즉 우리의 욕망을 따라 우상을 숭배하는 삶을 버리는 것을 넘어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의 성품과 삶의 방식이 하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더욱 거룩하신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거룩하지 않았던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겸손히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깊이 묵상하며 거룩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우리는 삶 가운데서 놓지 않아야 합니다. 세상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돈과 명예 혹은 사회적 지위와 기술 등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구별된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의지하고 그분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로써 우리는 세상과는 구별되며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백성임을 나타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에서 비록 세상과 충돌하는 삶의 방식으로 인해 우리는 나그네로 살아가는 삶 속에서 시험과 근심 없을, 근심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우리에게 허락하신 큰 구원과 은혜, 그 산 소망을 붙들고 믿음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고린도전서에서의 가르침과 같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을 살아내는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한 주간 나아가서 살 때, 아니 우리가 일 년 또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세상 속에서 속하여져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나는 인간이기에 라고 하는 변명을 통해서 또 나는 또 나는 내 뒤를 돌아봤, 내 삶을 돌아봤을 때 세속적인 삶을 살아갔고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또한 우리 안에서 발견되게 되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또한 매일매일의 삶에서 회개하여 돌이켜 나의 삶을 돌이켜 하나님을 다시 한번 더 바라보고 매일의 삶에서 회개하고 반성하고 회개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렇게 거룩하여 구별되어져 살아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주의 거룩하심 생각할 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